네, 오늘 방문드린 곳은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에 위치한 또 구옥입니다. 아, 주문진 시골이죠. 시골이라서 어, 옛날 그런 동네들은 차가 못 들어가요. 지금 여기도 차는 지금 저기다 대놨는데 차를 세울 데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멀리 세워놓고 지금 장비 다 옮겨서 준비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 구옥인데 확인해 보니까 찬물이 지금 새고 있습니다. 찬물 배관에 세팅해놨고 새는 것까지는 확인한 상태입니다. 찾아봐야 되는데 구옥이기 때문에 또 잘못하면 엄청 고생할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가서 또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주문진의 주영초등학교 어, 후문 쪽 동네입니다. 어, 주문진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보면 어딘지 아실만한 그런 동네죠. 여기는 지금 어, 뭐 계량기, 아니, 변기 앵글 밸브, 뭐 조절대, 어, 집수 밸브 다 갈았습니다. 오래돼서 잠기지가 않아서 확인 자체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와서 한참 동안 그런 거 갈고 확인하고 이제 세팅한 상태예요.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
예, 아니요.
아, 어, 아니 아니요. <laughs> 가셨나 하고.
배관 어디 있으면 곤란한데.
네?
배관이 어디 있으나 곤란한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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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나 세라시면 좋겠다.
<laughs> 어머님은 차라리 저기 욕실이 샜으면 좋겠구나.
그럼 욕실이 여, 여기 파기가 더 힘들지 않나?
바뀔 수도 있어요, 지금. 계량기가 밖에 있잖아요.
응.
밖에서부터 시작되는 배관이기 때문에 집안이 아니고 밖에서 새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나 바깥에 있으면 저, 이 바깥에 곧 너무 골 아파.
땅 파야 돼, 그러면. 골 아프죠. 제가, 어.
이게 안에 엄청나게 밑에 있다고 그 수도 이 길이.
아,
근데 옛날에 우리 아저씨가 이 그 집 할 적에 저 집 뒤로 수도 그거 빈 수도 이거로 하나를 묻어놓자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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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묻어놔시면은 글로 그 여기
네, 가스에 걸었고요. 밖에서 가스가 잡힙니다.
거기가 뭐예요? 세탁기 가는 호, 물이나?
근데 여기는 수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근처는 근처인데 이게 밖에 이게 터졌나?
여기서 놀라오네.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다. 지금 요 안에 화장실일 수도 있고요, 어머니. 터진 데가. 여기 지금 벽 건너가 화장실이잖아요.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수도가 있으니까 수도 어딘가일 수도 있, 수도 어딘가가 터진 걸 수도 있고. 조금만 확인해 볼게요.
해봐요. 그 소리가 나긴 난다. 왈왈왈 한다. 아, 수도도 얼마나 사놨다.
네, 길성 술범 이미 반응이 다 있네. 아이고, 적응해주면 되겠다. 네, 아, 일단 가스 나오고 소리 들어보니까 지금 밖에서 소리가 들리고 안에서도 들리긴 하는데.
예?
네?
거기 아니고 여기 터졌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여기일 수도 있고 밖일 수도 있는데 밖에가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여요.
예.
그리고 밖에는 혹시 지금 터졌더라도 저기서 파, 파볼 거거든요. 파서 아니면 세면 바르면 티가 안 나는데 여기는 타일이잖아요. 타일이, 타일을 깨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좀 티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조금, 예, 밖에부터 깨서 확인해보고 아니면 안에 깨면 돼요.
아니 이게 밖에 있지?
예.
이게 수도 이거는 깨기가 쉬워. 이게 여기 있지? 수도 그때도 얼어 터져가지고 이걸 요, 요만큼 있지?
아, 예.
그리고 파가지고 했는데 여기는 여기는 깨기는 쉬워.
예, 그럴 것 같아요. 잘 깨질 것 같아요.
어, 잘 깨져.
예, 여기서 여기 깨보고 아마 여기 깨보고 여기일 확률이 높아요 지금.
이거 뭐
근데 아니면 안에 깨야 돼요.
그래 아니 그리고 그리고 저 저 저기는 부엌은 아니지? 부엌은 안 새.
아니에요. 부엌, 부엌 아니에요.
아, 그 다행이다. 그래 부엌 아니라.
<laughs> 다행이죠.
어,
어머니 여기 깨서 확인해 볼게요. 예.
예, 예. 깨. 보글보글 기올라온다.
네, 위치는 찾은 것 같습니다. 일단 조금 더 깊을 테니까 조금 더 파봐야 돼요.
아, 파보세요.
예, 예, 예.
보세요, 이거 봐. 보글보글 기올라온다.
예, 다 여기네, 여기. 여기.
거기가 좀 헛스럽다, 그죠?
예. 여기 터졌습니다, 여기. 이 손가락 막은 데 있죠?
음, 그래, 아니, 그래, 그, 그게 맞긴 맞아. 이거 물 나오네.
예, 예.
잡을 때 전에.
그래서, 어, 어, 어.
고치려면 요만큼 더 깨가지고, 왜냐면 저기 어쨌든 더 파서 요만큼 파서 잘라서 연결해야 되거든요.
그래, 잘라서 연결해야지.
예, 예, 예.
저거 써먹지도 못하니까. 무조건 고치. 이렇게 난데 안 고쳐주면 안 돼.
<laughs> 고쳐드릴게요. 여기 다 휘어놓은 데 터진 거예요.
그래, 거기, 아까 그, 어, 거기 나오더라, 그래.
휘어놓은 데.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 이 수도가 더 깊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에서 배관이 나오면서 밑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묻어야 되는데 갑자기 밑으로 그냥 확 꺾어서 배관을 꺾어서 밑으로 그냥 보내버렸어요. 그러니까 딱 꺾인 부분에서 터졌어요 지금.
근데 그 기계가 참 좋긴 좋, 아까 그래, 그 왕왕왕왕 하더라.
네. 지금 이제 물이 없으니까 그 소리가 안 들리는 거고, 아까는 여기 물이 잠, 물에 잠겨 있었잖아, 흙탕물에.
근, 그래.
그러니까 아까 부글부글, 예, 예.
보글보글, 보글보글 올라오고.
그래서 이제 올라온 거고요. 지금은 이제,
이제 됐다, 뭐, 이제 참, 그거 하면은.
이제 다 됐어요. 예, 예.
응, 다 됐지.
뭐 물론 고치는 거 시간 걸려도.
그래도, 시간이 뭐, 하, 그래도 난 오늘 더 못 고치고 내일 또 고쳐야 되나.
음, 근데 오늘은 여기가 그냥 쉽게 끝난 거고, 이렇게 오래된 집들이 저희들이 가면 고생 많이 하는 경우 진짜 고생 많이 해요. 하루 종일 해도 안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어머님 댁은 그래도 빨리 끝난 편이에요.
좀, 좀, 좀 쉽, 쉽는 편이다.
예, 쉬운 편이죠.
아니, 그래, 이 안이 아니고 바깥이니까.
그러게 집안도 그죠? 먼지도 안 나고.
집안도 먼지 안 나고.
아휴, 이제 오늘부터 두 발 쭉 뻗고 주무시면 됩니다.
아, 그렇겠어요.
<laughs> 네, 이렇게 새는 쭉 잘라냈고요. 이 배관입니다. 새는 위치는 지금 여기 보면 불로 지졌어요. 어, 자연스럽게 휜 게 아니고 불로 지져가지고 꺾어 놓으니까 이제 세월이 지나서 그쪽으로 누수가 좀 발생을 했습니다. 네, 저기는 이제 피브이씨 부속 사용해가지고 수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수리했고요. 지금 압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사 점 삼 킬로그램 걸어놓고 있는데 조금은 움직일 수 있죠. 사 점 이칠공 살짝 빠졌는데, 네, 뭐 이 정도는 뭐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머니 저랑 같이 계량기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자, 아까는 뒤에 숫자가 계속 올라갔잖아요.
응, 요, 요게.
네.
응.
삼인데 아까는 한 십 초 지나면 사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오로 올라가고,
쌀 올라오고. 응.
한 십 초에 하나씩 올라갔어요, 숫자가. 그죠?
지금 안 움직이죠? 그럼 저랑 한 일 분 지켜보시죠. 여기서 숫자 일 분 동안 안 변하면은 잘 된 거예요.
그래, 이제 어디 어디 빠지는 데가 물 빠지는 데가 이제 없, 새는 데가 없나 보다.
네, 네, 없어요. 이제 새는 데가 없어요. 네, 여기 지금 숫자도 안 올라가고 여기, 여기, 여기 별침 두 개 있죠.
안 올라가고.
나비 모양 까만 거 두 개.
몰라, 난 눈에 그게 안 보여.
어, 물이 조금이라도 새면 요게 살짝씩 움직이거든요. 숫자는 안 움직여도.
아, 아니 요 여기 요 예, 요거 요 까만 거 두 개 뭐 두 개인데 뭐 그거 쬐끄만 거 뭐 있긴 있다.
네, 까만 거 두 개, 점 두 개.
거기 말이지.
네, 네, 근데 이것도 지금 안 움직이고 숫자도 지금 아직도 삼 그대로.
예, 예, 예.
네. 네, 수리 잘 됐습니다. 네, 오늘 작업은 어, 간단한 작업입니다. 어, 어중간한 집안보다 밖이 훨씬 편해요, 작업하기가 사실. 근데 밖인데 이렇게 깊지도 않고 배관 수리하기도 쉬운 현장은 정말 쉬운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은 그 어려운 현장은 사실 거의 못 올리고 있어요. 이제 혼자 촬영하고 뭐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현장에 좀 어려움이 딱 생기면 이 멘탈이 딱 흔들리기 시작하면 촬영이고 뭐고 그냥 다 집어 던지고 그냥 일에만 좀 집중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유튜브에 사실 올릴 만한 그런 좀 어려운 현장들은 영상이 끝까지 완성이 안 됩니다. 항상 올라가는 거는 오늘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끝나는 거, 비교적 쉬운 현장들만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네요. 어쨌든 잘 마무리됐습니다. 네, 이렇게 미장해드리고 끝났습니다. 어머니 이제 다 됐어요. 이제 여기 제가 주변 정리만 해드리고 끝나면 돼요. 잘 끝났네요. 그죠?
예. 잘 빨리 잘 끝났다.
오늘 할까 말까 고민하셨는데,
그래.
아이고, 오후 늦게 왔는데 그래도 빨리 끝났습니다. 간단한 작업이라서. 누수가 맨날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고 좀 정상적인 현장만 있으면 진짜 편한데 그렇지 않, 않죠. 하다 보면 정말 집에 가고 싶은, 그냥 도망가고 싶은 현장도 엄청 많습니다.